안녕하십니까. 호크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빅스텝 충격이 여전히 서울 아파트 시장을 때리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중심으로 충격이 크게 나타나는 게 이번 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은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부동산 시장이 침체의 골이 깊어지고 있어요. 특히 칠월달 빅스텝 이후에 그 하락폭이 점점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왜냐면은 주요 대출, 부동산 관련 대출 금리가 사 퍼센트대가 되고 예금금리가 삼 퍼센트대가 되다 보니까 공급 확대 수요 감소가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동안에 하락에서 좀 버티는 모습이 나타났던 강남 아파트까지도 큰 폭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 보시면 지금 강남 아파트 상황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먼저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요. 빅스텝 이후에 하락폭이 영 점 영칠 퍼센트까지 확대되고 이 주 연속 그 하락폭이 유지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기 인천 지역 모두 다 하락폭이 계속 확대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전세 가격 역시도 약보합 상태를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를 이어지고 있는데 올해 서울 지역의 입주 물량이 이례적으로 적은 상황에서도 전세값 약세가 일어나는 이제 굉장히 독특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금리의 힘이 이만큼 무섭습니다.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추이 보겠습니다. 지금 칠월 아파트 거래량이 굉장히 화제예요. 왜냐면은 팔월 십일 기준 칠월 아파트 거래량 봤더니 사백칠십구 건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아직까지도 거래 등록 가능한 기간 이십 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 야, 그러면 이게 많은지 적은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칠월 십일 기준 유월 아파트 거래량과 비교해 봤더니 어? 유월 대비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네. 그런데 유월 아파트 거래량이 많았다 적었다? 진짜 적었다. 천칠십오 건밖에 안 되는데 거기 대비 다시 사십 퍼센트 감소하니까, 아, 그러면은 칠월 아파트 거래량, 서울 아파트 거래량 육백에서 칠백 건밖에 등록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진짜 울트라급 대단지는 한두 건 거래 있고 나머지 중소규모 단지는 거래는 씨가 마른다는 뜻입니다. 자, 이런 매수자의 심리 변화가요, 케이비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지난주 이십구 점 육보다 낮아진 이십팔 점 구를 기록했어요. 이게 기준이 백이에요. 백, 백이 기준인데 지금 백보다 한참 아래인 이십팔 점 구, 그만큼 매도자가 많고 매수자가 적은 상황인 게 한눈에 나타나는 부분이죠. 서울 아파트 매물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매매 매물 건수가 육만 삼천팔백팔십구 건, 전세가 삼만 천사백구십오 건이었는데 좀 변화가 나타났어요. 저희가 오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매매 매물 건수가 육만 이천 건으로 천 건 이상 감소한 반면에 전세 매물 건수는 천 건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가 무슨 문제일까 저희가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렸는데, 상생 임대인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일 주택 투자자들이 기존 주택 처분 전략에서 이 년 더 보유하려는 전략을 세우게 됐다. 그래서 매매 물건은 감소하게 되고 전세 매물은 증가한다 말씀드렸는데, 이건 나중에 주택시장 굉장히 하방 압력을 가속시킬 거라고 말씀드렸죠. 왜? 싼 전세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 그 싼 전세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매매 가격은 더 크게 끌어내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서울 지역 대표 열 개 대단지 아파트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각 아파트의 두 개 평형의 매매 전세 변화 체크해 드리고요. 오 층 이상 융자 없는 매물 기준으로 전세 시세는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반포자이 살펴보겠습니다. 반포자이 아파트 십구 일간 거래 등록된 게 없네요. 그런데 실거래 내역을 봤더니 유월 이십일일 이후에 두 달 가까이 거래가 한 건도 없는 상황입니다. 유월도 한 건밖에 안 됐어요. 이 삼천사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삼 개월 넘게 제대로 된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했다는 부분이죠. 그동안에 이 반포자이 아파트는 거래는 많지 않은데 자꾸 누가 비싸게 사주는 신고가 때문에 가격이 계속 올라갔었는데 그 비싸게 사주는 수요마저도 이제 뚝 끊겼다는 부분이죠. 서초 지역이 꽤 오랫동안 버텼는데 이런 식으로 거래가 적다 보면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지나면은 본격적인 하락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삼십오 평 매매 시세 변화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삼십오 평 기준으로 삼십오억이었는데 현재도 삼십오억으로 변화는 없습니다. 오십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사십육억이었는데 현재는 사십칠억으로 일억 정도 호가가 상향 조정됐습니다. 근데 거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호가 변화는 현재로선 큰 의미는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매수자하고 매도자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죠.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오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육억 오천, 현재도 십육억 오천이고요. 오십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삼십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됐는데 그게 이억 정도 빠진 상태에서 이십팔억 정도의 최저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강남 지역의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아직 입주 이 년 차가 안 됐죠. 구월 달부터 입주 이 년 차가 되는데 지금 입주 이 년 차가 된 신축 대단지 아파트 중심으로 수도권 전체적으로 하락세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입주 물량이 많고 입주 이 년 차가 지는 단지를 보시면은 아, 유난히 좀 많이 하락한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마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도 내년 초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을 겁니다. 이 아파트는 십구 일간 거래 등록된 게 없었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일 기준 이십육 평 매매 시세 십구억 구천이었는데 팔월 십일 기준은 십구억 팔천만 원이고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칠월 이십이일 날 이십칠억 사천만 원, 팔월 십일 기준으로는 이십칠억으로 사천만 원 하락 조정됐습니다. 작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구억 칠천만 원으로 거의 삼십억 가까이 찍었었네요.
자, 이십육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십억 오천, 현재도 십억 오천만 원이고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칠월 이십이일 날 십사억 원, 현재도 십사억 원으로 변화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도곡레슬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앞서 소개해드린 대단지 아파트들이 거래가 십구 일 동안 다 하나도 없네요. 도곡레슬도 역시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삼십삼 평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삼십억, 십, 삼십억 오천만 원이었는데 현재도 삼십억 오천만 원으로 변화는 없고요. 사십삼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삼십구억이었는데 현재는 삼십팔억 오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 하향 조정됐습니다. 자, 도곡레슬 삼십삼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십칠억 오천만 원, 현재는 십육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 시세가 일억 정도 하락했어요. 가장 일 년 중 전세 시세가 가장 낮다는 이월 말 대비해서도 일억 오천 정도 낮아지고 있다는 부분이죠. 집값이 앞으로 하락할지 어떻게 알 수 있냐? 가장 대표적으로 전세 시세가 하락한 지역이 집값이 떨어진다 말씀을 드렸죠. 자, 사십삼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십육억이었던 좀 급매가 있었어요. 아니, 급전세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지고 다시 십구억의 시세에 맞게 다시 나왔습니다. 자, 이젠 파크리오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어, 칠월 달에 거래가 하나 등록됐네요. 칠월 이십칠일 날 전용 백사십사 제곱미터가 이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아파트 세대수가 육천팔백 세대인 걸 감안했을 때, 와, 거래 진짜 적죠. 여긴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아닌데. 자, 파크리오 아파트 이십육 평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십팔억 삼천만 원, 현재도 십팔억 삼천만 원이고요. 삼십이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이십일억 원, 현재도 이십일억 원으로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십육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전세 시세 구억이었고 현재도 구억으로 변화가 없고요. 삼십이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일억, 현재는 십억 오천 정도로 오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아마 여기가 전세 시세가 가장 높았을 때 십삼억 오천 정도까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십억대 전세 시세가 유지된다면 앞으로 파크리오는 급매물이 더욱더 늘어나게 됩니다. 왜? 만기가 되는 집주인들이 전세금 반환할 능력이 없으면 급매로 던져버린다는 거죠. 자, 이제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오천오백사십 세대의 대단지 십구 일간 거래 등록된 것도 없고 오월 이후에 실거래도 없는 상황입니다. 삼십사 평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이십이억 호가던 이 아파트 현재도 이십이억으로 변화가 없고요. 삼십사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십사억이었고 현재도 이십사억으로 변화는 없습니다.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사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팔억, 현재도 팔억 수준이고요. 삼십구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억 정도로 올라갔었는데 현재는 구억 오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은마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은마아파트 칠월 달에 두 건의 거래가 등록됐네요. 자, 이거 매수한 사람들 대단한 거예요. 대출도 안 되는데 실거주 이 년 깔고 몸택하려고 들어가시는 분들이거든요. 거래가 오랜만에 두 건이 등록됐습니다. 먼저 삼십일 평 매매 시세 변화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십삼억 구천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팔월 십일 기준으로 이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 하향 조정됐습니다. 작년 최고 실거래가는 이십육억 삼천만 원, 거의 삼억 원 가까이 하락한 상태죠. 삼십사 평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이십육억 이천만 원이었는데 이번, 이번에 체크를 해봤더니 이십오억으로 무려 일억 이천만 원 하락을 했습니다. 문제는 이십오억대 매물이 좀 쌓여 있는 상황이에요. 추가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작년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억 이천만 원 하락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재건축의 매매 가격이 이렇게 급락한다는 거는 기존 주택 가격도 추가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은마 전세 삼십일 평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육억 오천만 원, 현재는 육억 삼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 하향 조정됐고요. 삼십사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팔억 원, 현재도 팔억 원으로 변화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강북권으로 넘어가, 넘어가서 네 개 단지, 대단지에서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래미안 위브 아파트 이천육백오십이 세대 동대문역 초역세권 아파트죠. 칠월에 거래가 하나 등록됐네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삼억 천에 실거래가 등록됐습니다. 이 아파트가 아마 작년 최고 실거래가가 십오억 오천이었죠. 지금 일억 정도 떨어진 건 대부분 기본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평 매매 시세 변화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십일억 오천이었고요. 현재도 십일억 오천으로 변화는 없습니다. 삼십삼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삼억 구천만 원, 현재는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습니다. 근데 실제 네이버 최저가보다 실거래에 등록된 거 보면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더 낮게 실거래가 찍히더라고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한 이억 정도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십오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육억 사천, 현재는 육억 원으로 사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고, 전세 가격이 가장 싸다는 이월 말 대비해서도 팔천만 원 정도 하락한 모습입니다. 삼십삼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칠억 칠천이었고 현재는 칠억 팔천으로 천만 원 정도 상향 조정됐습니다. 자, 이제 디엠씨 파크부자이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달에 거래가 하나 등록됐네요. 자, 보니까 강남의 초고가 아파트, 서초구의 초고가, 초고가 아파트는 거래가 완전히 씨가 말랐고요. 자, 이런 중저가 아파트에선 그래도 대단지 중심으로 한 건 정도 거래가 등록됐는데, 이런 대단지에도 한 건 등록될까 말까 하다 보니까 일반 중소규모 단지는 아예 거래가 씨가 말라버리고 아예 호가 자체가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다 말씀을 드렸죠. 자, 디엠씨 파크부자이 칠월에 거래 한 건 등록된 거 체크하시고요. 매매 시세 변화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일억이었는데 현재는 십억 팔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고요. 삼십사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이억 이천이었는데 현재는 십일억 팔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월 말에 십삼억이었고 작년 최고 실거래가 십오억 사천만 원인데 와, 하락폭 정말 무섭죠. 삼억 육천만 원이나 하락을 했습니다. 전세 시세 변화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 기준으로 칠월 이십이일 날 오억 칠천, 현재는 오억 오천으로 이천만 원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월 말 대비해서도 전세 시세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빠진 모습이네요. 삼십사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육억 구천, 현재는 육억 오천으로 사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중계그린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십구 일간 거래 등록된 게 없네요. 자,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거래가 정말로 많이 떨어졌다가 그 이후에 거짓말처럼 거래가 뚝 끊겨진 단지입니다. 이십일 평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육억 천이었던 아파트 현재 육억 원으로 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고 고점 대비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십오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칠억 오천인데 현재도 칠억 오천으로 변화가 없습니다. 어? 작년 최고 실거래가 대비 별로 차이도 없네. 이십일 평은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얘는 안 떨어지나요? 이거는 이십오 평 소유자들이 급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전체적인 호가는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계그린뿐만 아니라 노원구 전체가 지금 많이 빠지는 추세예요. 자, 이십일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이억 오천만 원, 현재도 이억 오천만 원이고요. 이십오 평 전세 시세 삼억 칠천에서 현재 삼억 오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 하향 조정됐습니다. 이월 말 대비해선 오천만 원 정도 빠진 모습이네요. 자, 이제 성산시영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무려 삼천칠백십 세대의 초기 재건축 단지죠. 이 아파트도 유월달 이후에 거래가 뚝 끊겼네요. 십구 일간도 등록된 거래는 없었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 기준 이십 평 매매 시세 십억 천이었는데 현재도 십억 천으로 변화는 없습니다. 작년 최고 실거래가는 십이억이었네요. 자, 이십삼 평 매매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십이억 오천, 현재도 십이억 오천으로 변화는 없습니다. 이십 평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날 전세 삼억, 현재는 삼억 삼천만 원으로 삼천만 원 상향 조정됐고요. 이십삼 평 전세 시세 칠월 이십이일 날 삼억 구천이었는데 현재는 삼억 삼천의 급매, 급전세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매매 시세 변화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반포자이 오십 평 매매 시세가 일천만 원 정도 상향 조정됐는데 거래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개포 래미안 포레스 이십육 평 매매 시세 천만 원 하락, 삼십사 평 매매 시세 사천만 원 하락이고요. 도곡레슬 사십삼 평 매매 시세 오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파크리오는 시세 변화 없었고요. 올림픽 선수 기자촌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은마 아파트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삼십일 평은 사천만 원 하락, 그리고 삼십사 평은 일억 이천만 원 하락입니다. 이런 재건축 아파트 가격이 크게 하락한다는 부분은 그만큼 투자 수요가 시가 말랐다는 부분이고 신축과 준신축 매매 가격의 변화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래미안 위브 아파트는 삼십삼 평이 사천만 원 하락했고요. 디엠씨 파크부자이는 이십오 평이 이천만 원, 삼십사 평이 사천만 원 하락을 했습니다. 중계그린 이십일 평 천만 원 하락했고요. 성산시영 아파트 변화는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매 가격 하락폭이 커지고 있다는 게 딱 봐도 나타나시죠. 특히 강남 중심으로 하락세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전세시세 변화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반포자이 오십 평 전세시세 이억 하락했고요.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변화 없었습니다. 도곡레슬 삼십삼 평에서 전세시세가 일억 하락했는데 사십삼 평은 급전세가 사라지면서 삼억 상향 조정됐습니다. 파크리오 아파트 삼십이 평 전세시세 오천만 원 하락했고요. 올림픽 선수 기자촌 사십 평 전세시세 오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은마 아파트 삼십일 평 전세시세, 전세시세 천만 원 하락을 했고요. 래미안 위브 아파트 삼십삼 평 전세시세 천만 원 상승을 했습니다. 디엠씨 파크부자 이십오 평 전세시세 이천만 원 하락, 삼십사 평은 사천만 원 하락을 했습니다. 중계그린 이십오 평 전세시세 이천만 원 하락을 했고요. 성산시영 이십 평은 삼천만 원 하락, 아, 삼천만 원 상승은 이십삼 평은 육천만 원 하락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인 전세 시세도 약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빅스텝 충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칠월 이십이일 대비 매매 가격 변화는 상승 한 곳에 불과했고 하락은 무려 아홉 곳이었습니다. 중저가 아파트부터 초고가 아파트까지 고루고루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전세시세 변화는 상승 세 곳, 하락이 아홉 곳이었습니다. 자, 이 빅스텝 충격이 강남을 중심으로 더욱더 확산되고 있는데 팔월 달에도 기준금리를 백 퍼센트 확률로 올리게 됩니다. 그럼 그 충격은 더욱더 커진다는 부분이죠. 지금 올해 부동산 시장이 왜 계속 하락을 하냐? 이렇게 높아진 금리에 적응할 만하면 추가로 금리를 올려버린다는 거죠. 자, 현재 가장 똑똑한 내 집 마련 방법은 무엇일까요? 긴축 상황에서도 존재하는 로또 분양을 잡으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폭락해도 안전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와 관련된 공급 정보 올해 말과 내년 초에 쏟아지게 되는데 그 부분 잡으실 수 있도록 청약 가부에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아무리 좋은 분양이라도 내가 당첨되어 의미가 있죠. 당첨 꿀팁까지도 넣어두었습니다. 청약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